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예. 예, 중요한 질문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 베다니 지역에서 가장 사랑했던 삼남매가 있다고 했었, 삼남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였습니다. 여기서 이, 어, 막내 마리아는 어, 자기 향유 옥합을 깨서 예수님의 장례를 이렇게 어, 기념했다고 합니다. 아주 비싼 것을. 그만큼 예수님을 사랑했고 어, 예수님을, 어, 예수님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건이 터지죠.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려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걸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안 갔어요. 예. 그러다가 어느, 어, 그러다가 시간이 좀 지나서 어, 나사로가 자니라 딱 그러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럼 자면 깨어나겠네요. 딱 그러는데 그 뜻이 아니라 이제 나사로가 죽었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서 이제 가자고, 나사로한테 가자고 해서 제자들과 함께 어, 베, 베다니, 예, 지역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어, 마르다와 마리아가 아주 슬피 울어요. 예, 근데 예수님께서 그 사건을 어떻게 해요? 이미 다 아시고 어, 예수님께서 그 사건을 통해서 어, 그들에게 믿음을 주시고자 어, 그 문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증거로 죽은 지 삼 일 돼서 냄새나는 그 나사로를 말씀으로 깨웠습니다. 그래서 무덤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살아나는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 예수님은 제자들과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싶어서, 이게 이론이 아니라 어, 사실적인 신앙인이 되고 싶어서 그 되게 하기 위해서 문제를 허락하셨고, 그 문제를 통해서 아, 진짜 예수는 그리스도구나, 모든 문제 해결자구나, 우리의 생명조차 어, 주관하시구나, 이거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절대 우리가 어, 어, 우리를 실패시킬 수 없습니다. 예, 문제는 어, 하나님의 자녀는 문제 때문에 망할 수가 없어요. 왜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녀도 문제가 옵니다. 그렇죠? 문제가 없는 사람, 우리 목사님이 얘기했죠. 공동묘지에 있는 사람만 빼고는 다 문제 있다고. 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문제가 없을 수 없어요. 어, 그래서 우리는 그 인사할 때 샬롬 아니면 승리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잖아요.
계속해서 끊임없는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예, 진짜 믿음의 선택을 하, 함으로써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볼 수가 있고, 불신앙을 함으로써 또 사단한테 속고 아, 우리가 받지 않아야 될 그런 어려움과 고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주세요. 진짜 하나님의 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옵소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역을 내 힘으로 하니까 할 수가 없어요. 내 힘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내 몸도 항상 건강한 게 아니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런데도 지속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세계복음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이 중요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능력으로 어, 우리에게 어, 능력으로 우리에게 힘을 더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물어봐요. 믿느냐? 그래서 어, 마르다가 얘기하죠. 내가 믿나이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해요? 보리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내가 감당치 못한 시험거리를 줘요. 문제를 줘요. 근데 그 문제 앞에서 네가 믿느냐? 아, 믿고 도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이제 힘드니까 도전을 안 하죠. <laughs> 어, 피하고 싶죠. 하나님께서 문제를 주신 이유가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 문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어, 진짜 사실적인 믿음, 어, 지정의, 확인, 발견, 체험된 믿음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문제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그 문제 때문에 우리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을 어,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중요한 질문을 하셨죠. 예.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죠. 예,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세요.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의 그리스도 되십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있으면 그 믿음의, 그 믿음 위에 반석 같은 교회를 세우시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천국 열쇠를 주신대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살아계신 많은 증거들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응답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복음운동을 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 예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 앞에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려야 될 하나님의 자녀, 신분인 줄 믿습니다. 절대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고 그 문제 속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어, 확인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리고 예수님을 믿느냐, 다른 말로 하면 진짜 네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느냐, 진짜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성령의 역사를 믿느냐, 요 세 가지 한번 우리가 짚어보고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느냐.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어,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예, 한나의 고백이죠. 어, 자식이 없던 한나가 어, 사무엘을 이렇게 나실인 사무엘을 얻고 사무엘을 또 성전에 이렇게 봉헌한 다음에 한나의 믿음의 기도였습니다. 한나는 알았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생사화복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예. 하나님을 믿습니까? 예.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전능자이시고 생사화복의 주관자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큰 능력 있는 사람은 없어요. 예, 우리가 그것을 어, 믿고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예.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해요? 있는 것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생사화복의 주관자, 창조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거 믿으셔야 돼요. 아, 할 수 없다. 예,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필요하다면 기적을 주시더라도 하나님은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 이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기뻐하시고 어떻게 해요? 많은 증거를 우리에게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현장 전도 갈 때 예, 우리 아, 렘넌트들 데리고 현장 전도 갈 때 어, 믿음으로 가요. 하나님 오늘도 구원받을 영혼을 어, 붙여주옵소서 하면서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가요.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는요, 그 믿음을 기뻐 받으시고 이렇게 또 영혼들을 붙여주십니다. 진짜 현장 가지 않으면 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전도 현장을 통해서 진짜 한 영혼이 살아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 것들이 체험되어지고, 또 말씀 양육하는 현장에서 진짜 그 영혼이 치유되어지고 제자로 세워지는 걸 통해서 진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행복하죠? 내가 다락방 했는데 그 다락방을 받았던 그 렘넌트가 응답을 받고 어느 날 너무 감사해서 저보고 식사를 대접하고 싶대요. <laughs> 대학교 때 어, 이렇게 캠퍼스에서 다락방을 했던 아이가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연락이 와가지고 식사를 대접해드리고 싶대요. 감사하죠? 하나님은 어, 진짜 믿음의 고백을 원하시고 우리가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전해주기를 원하시고 또 다락방 말씀을 통하여 우리 렘넌트들을 세우고 계속해서 지속적인 전도운동을 일으키기를 원하십니다. 믿느냐? 아멘. 그러면 계속해서 이런 역사와 기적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거의 끝났죠? 예, 이십삼 년 제 바람은 우리 청년들 대학교 현장에 아, 어, 말씀운동 어, 다락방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있고요. 또 직장 현장에 말씀운동 다락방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복음의 빛을 비칠 때 하나님은 그 현장에 하늘의 복을 더해 주실 거고요. 또 많은 영혼들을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아, 전 믿습니다. 예, 더 큰 응답을 주실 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예수 그리스도는 왕, 선지자, 제사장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저주와 재앙을 갖다주는, 우리를 속이는 흑암의 권세가 있습니다. 전도하지 못하게 하는 흑암의 권세, 여러 가지 흑암의 문화를 만들어서 우리 후대들을 빼앗는, 영혼들을 빼앗는 후, 흑암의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다 꺾어봐야, 꺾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 싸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깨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 믿고 또 죄를 짓는다. 어, 그걸 어떻게 생각하냐? 음, 지을 수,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그러나 아, 성령 충만 받고 어, 진짜 내가 기도한다면 흑암이 꺾인다면 어, 죄랑 멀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 과거에 있던 모든 죄, 어, 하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다 용서하신 줄 믿습니다. 더 이상 과거에 매이지 말고 오늘 다시 그리스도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독교는 과거를 묻지 않아요. 오늘 내가 성령 충만 받고 전도자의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 통해서 전도자의 상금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더 이상 죄 때문에 어, 아파하지 말고, 그리고 반대로 나에게 죄 지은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힘들어하지 말고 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용서하고 어, 새로운 시작이 되어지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게, 함께 살다가 우리는 천국 가는 천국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행복하죠. 왜 예수 믿니? 예수 믿으면 불행을 갖다 주는 사탄 마귀 귀신의 권세가 꺾여. 예수 믿으면 그동안 내가 지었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셔. 예수 믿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다가 천국 가게 돼. 그래서 나는 행복해. 아멘. 그 하나님은 생사화복의 주관자이시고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어, 죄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하나님 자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 초대교회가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현장을 정복했던 것처럼 지금도 동일하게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현장을 정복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믿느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마가다락방에 있는 오순절날 역사했던 그 성령의 역사를 믿느냐? 불과 바람과 같은 성령의 역사가 임한다고 합니다. 전체 속에 임하는 바람처럼 역사하는 성령, 각 사람에게 임하는 불같이 역사하는 성령. 이 성령으로 충만하면 다 끝납니다. 예. 어, 우리 렘넌트가 성령 충만하면 공부 잘할 것이고, 어? 또 우리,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또 전도의 문들이 열릴 것이고, 복음 전할 때 두렵지 않고 담대해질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구해야 될 것이 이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게임으로 충만코 세상 드라마, 뭐 축구 이런 걸로 충만하지 않고 진짜 하나님의 영으로, 성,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들이 어, 벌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 나, 내가 가는 곳곳마다 흑암의 권세가 꺾이고 생명이 살아나고 영적 문제가 치유되어지고 여러 가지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들을 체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반대로요, 해결 안 되어져도 성령 충만하면 더 이상 문제 때문에 힘들지 않아요. 오히려 그 문제가 발판이 돼서 세계복음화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 크로스비가 성령 충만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글을 쓰는데 어, 지금 우리가 부르는 모든 많은 찬양들이 크로스비가 쓴 그 찬양곡이거든요. 진짜 내가 성령 충만하다면 지금의 나의 모습을 통해서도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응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생사화복의 주관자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라고요. 죄와 사탄과 지옥의 권세를 꺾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라고요. 능력으로 역사하는 그 성령의 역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언약 붙잡고 오늘도 어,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어떠한 문제와 사건이 있다 해도 우리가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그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 특별히 우리 새은혜교회 성도님 중에 영육간에 아파하는 성도님들이 치유되어지는 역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 크리스마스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 페스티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준비하는 손길마다 성령 충만 주시고 그 크리스마스 날 초청, 생명 초청 잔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한 영혼을 보내주시고 그 영혼이 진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교회화 되어지는 하나님 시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